자, 안녕하세요. 자, 김또깡티비입니다. 오늘은 다른 건 아니고 저희가 캠핑카 출고 이후에 사실 아무런 작업을 하지 않았어요. 예, 뭐 본사에서도 너무 깔끔하게 잘 해줬고, 예, 실리콘 작업 같은 것도 요즘 이슈가 많죠. 그래서 좀, 음, 잘 이렇게, 어, 본사에서 다행히 저희는 실리콘을 꼼꼼히 잘 싸주셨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은 어떤 작업을 하려고 하냐면, 예, 지금 가구 안에, 가구 안에 좀 이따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지만 가구 안에 사이사이에 이제 벌어져 있는 틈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틈들을 실리콘으로 도포를 하려고 해요. 그 왜 도포를 하냐? 그 이유는 첫 번째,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가구 비틀림이라든가 뒤틀림이라든가 그런 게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실리콘으로 잡아 놓으면 이제 잡소리, 잡음이라든가 잡소리라든가 이제 그런 것들이 없어지겠죠. 그런 다 완-, 원초적으로 없어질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예, 소리가 잡힙니다. 그래서 지금 어느, 어, 지금 업체에서는 요거를 이제 옵션 사항으로 내걸고, 어, 이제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 뭐 제가 이제 그 업체를 까는 거 뭐 그런 절대 그런 영상은 아니고요. 어, 집에서 얼마든지 일반인들도 요 실리콘으로 작업을 할 수 있다, 예, 하면 됩니다. 저는 원래 이제 직업상 원래 이제 좀 뭐, 예, 이쪽 일을 하다 보니까, 예, 그냥 다른 일반인들보다는, 어, 잘 하겠죠. 잘 해야 하고. 예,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실리콘 쏘는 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워낙에 요즘은, 어, 일반인 분들도 실리콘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셔갖고 굉장히 잘 쏘십니다. 예, 그래갖고 제가 봐도, 어, 거의 전문가 수준으로 많이들 작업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 좀 이따 이제 레지나님 올 거지만 오늘 아침 일찍부터 서둘러서 차량 짐을 지금 다 뺐어요. 다 빼고, 예, 저희 지금, 음, 지금 이제 회사 차 한 대 갖고 와서 거기다 짐을 지금 다 몰아놓고, 어, 짐 안에 있는 소파도 다 뺐어요. 다 빼서 저희가 이제 뭘 하려고 하냐면, 이제 아까 아, 앞전에 이제 설명드렸던 실리콘 작업하고 청소를 한번 하려고 해요. 원래 입주 청소를 한번 하긴 했는데, 어, 그래도 이제 좀 먼지들이 계속 나오고, 예, 그래서 이제 좀, 어, 제가 사용하고 있는 공구들부터 시작해서 다 갖고 왔습니다. 갖고 와서 오늘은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최대한 쉽게끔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먼지가 되게 많아요. 지금 우선은 짐이란 짐은 다 뺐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다 비었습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저희가 왔을 때 레지나님이 워낙에 뭐 청소를 꼼꼼하게 하시긴 하셨어요. 이제 작업을 할 건데 지금 저런 데 보면 틈틈이 사이사이가 있어요.
근데 장에 이제 장을 결합하면서 어쩔 수 없는, 그 뭐 어쩔 수 없진 않겠지만 이제 미, 그 흔한 말로 미국 애들이 작업하다 보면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있겠죠. 근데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이제 실리콘을 사용을 할 거예요. 이제 실리콘을 사용을 해서 저렇게 이제 구석진 곳부터 시작해서 저 끝쪽까지, 예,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네, 우선은 제일 먼저 그러려면은, 어, 좀 깨끗하게 먼지를 다 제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거 이제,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제 작업 도구를 갖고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요거랑, 예, 밀워키, 밀워키사의 제품들 갖고 와서 오늘은 이렇게 청소를 할 겁니다. 어, 근데 요 제가 하나 추천을 하자면 요 밀워키 제품 중에 요, 어, 안에 이너가 있어요. 이렇게 이너가 있어서, 음, 이렇게, 예, 먼지 흡입기 방식 자체인데 뭐 미세먼지까지 빨아들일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어, 캠핑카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 이제 생활먼지라든가 이제 그런 먼지, 뭐 흙먼지 같은 거, 그리고 어디 모래사장 갔다 오면 모래, 아이들 모래 묻어 갖고 오잖아요. 그럼 이제 그런 것들 청소하기에는 정말 좋습니다. 지금 뭐 가격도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근데, 어, 배터리하고 같이 이제 겸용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되니까, 예, 엠 십팔, 밀워키의 엠 십팔입니다. 욕하는 거 아닙니다. 이제 요런 거. 요 제품인데 요 제품 좋습니다. 그 선풍기는 뭐 워낙에 요즘 많이들 나오니까 아무거나 제품 해주시면 되고, 호환하는 걸로 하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예, 꼭 캠핑카를 처음에 받으시면 입주 청소 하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무조건요. 왜냐면, 어, 어쨌든 간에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먼지라든가, 예, 오염 물질이라든가 그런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자면서도 굉장히 본드 냄새가 많이 날 때도 있고요. 그러니까 꼭 한 번쯤은, 특히나 오라이언 가져오신 분들은, 왜냐면 이게 수입차잖아요. 섀시 자체를 얹어서 오는 차량이다 보니까 꼭 반드시, 음, 에, 한 번쯤은 청소를 해주는 걸, 예, 추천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제너럴 알브이 뭐 그쪽에서도 굉장히 청소를 열심히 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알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집이잖아요. 저희가 맨날 타고 다니는 집이고, 예, 그러니까, 예, 가족들을 위해서 한 번쯤은 입주 청소를 해주시, 깨끗하게 침대까지 다 드러내고, 예, 그렇게 해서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다 먼지입니다. 이렇게 다 먼지. 저희가 타면서도 먼지가 있을 수도 있고, 애초에 나오면서 저희가 신경 못 썼던 부분들이 또 먼지로 또 이렇게 지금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캠핑카 모터홈은 청소는 자주자주 하자. 예, 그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어, 오늘 또 실리콘을 도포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어, 청소를 하고 있어요. 어, 직업을 요걸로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예, 좋다.
아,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깔끔하게, 예, 지금 가죽 같은 것도 가죽 클리너로 발라서 원래는 해야 되는데 저희가 그렇게까지는 제가 못할 것 같고, 특히나 여기 천장 같은 데 있잖아요. 여기 먼지들이 다 위로 이렇게 붙기도 하고 하니까 꼭 천장 같은 데 꼼꼼하게 청소를 한번 해주시는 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보세요. 이렇게 많이 나오죠? 네, 이렇게 먼지들이 엄청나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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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는 깨끗하게 한번 가족들을 위해서, 예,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꼭 환기팬 틀어주시고요. 아, 힘드네요. 아, 힘들어. 아씨. 예. 아, 해놓고서 어, 뭐 조금씩 뜯어질 수도 있는 거고 벌어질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거는 뭐 제조사한테 뭐라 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너무 엉망으로 쏘지 않는 이상은, 예, 그러니까 이쁘게 쏘려고 얇게 쏜 것 같은데, 이것도 제가 좀 이따 실리콘으로 두껍게 한번 어, 작업을 해볼게요. 우선은 지금은, 예, 저희 그리고 항상 작업할 때 이제 청소 같은 거 할 때 이제 레지나님은 요 세정 살균 티슈 유한에서 나온 거 요런 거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뭐 락스라든가 이제 그런 거를 쓰면 안 되니까. 예. 안녕하세요. 아까 전에 이제 오전 내내 청소를 하고 짐을 빼고 먼지 털고 물기 다 닦아내고 열심히 청소했습니다, 레지나님하고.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실내 실리콘을 쏠 거예요. 그 외부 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저기 어, 박사님들이 많으세요. 그냥 뭐 사실 외부는 뭐 멋 안 부리고 그냥 막 덕지덕지 바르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외부 실리콘에도 어, 여러 얘기들이 많아요. 뭐 근데 사실 저는 그냥 건축용 어, 외부 실리콘을 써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유연성에 따라 틀리겠지만 점도에 따라도 틀리겠고요. 그러니까 뭐 흐르듯이 막 흐르는 걸 위에다 바를 수는 없으니까 조금 점도가 어, 진한 제품을 바르는 게 좋겠죠. 대신 근데 또 유연해야 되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외부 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저는 사실 소세지라는 제품을 씁니다. 근데 이제 뭐 간단간단하게 쏠 때는 요 제품을 써요. 대신 이제 테이프 발이를 하고 좀 이쁘게 쏘는 편이고. 자, 그 다음에 어, 저희가 화장실이라든가 이제 화장실이라든가 어, 뭐 이제 물기가 많이 닿는 곳에 이제 주방, 이제 레지나님이 항상 뭐 집 이사를 가든 집을 이제 사용을 하든 일 년에 한 번씩 저보고 이제 실리콘을 싸달라고 하는데, 예, 지금 바이오라는 제품이 있어요. 요 바이오라는 제품이 있는데, 요 제품, 그리고 어, 이제 바이오 제품에는 어, 색상이 몇 가지 나오지가 않아요. 흰색, 그 다음에 불투명, 투명, 이렇게 세 가지 대표적인 색상이에요. 근데 막 우드 색상이나 검은색이라든가 이런 색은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화장실에다가 칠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아까 전에도 얘기했듯이 화장실에 시-, 칠할 때 어, 물이 많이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어, 뭐 저기, 어, 물때라든가, 예, 뭐 이제 그런 곰팡이라든가 그런 게 쓸지 않-, 잘 스며들지 않게끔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바이오 실리콘을 오늘 준비를 했고요. 또 하나는 지금 저희 전체적인 색상이 약간 우드 계열 색상이에요. 그래서, 어, 우드에 관련된, 에, 제품을 지금 하나 저희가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예, 그래서, 어, 요게 이제 우드 색상, 요걸로 이제 외부, 원래 외부용인데 요걸로 이제 우드 색상 안에 있는 실내를 이제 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준비물은 요렇게 지금, 어, 요게 이제 카, 이제 요, 요, 요거는 이제 카트리지 제품이고요. 요거는 이제 철물점이라든가 이제 그런 데 가도 많이 있지만 되도록이면, 어, 조금 큰, 음, 유명한 이제 뭐 럭키 실리콘이라든가 다우라든가 뭐 이제 그런, 어, 전문 점에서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어, 날짜가 지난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날짜가 지난 것들은 좀 쓰기에도 안 좋고 사용해서도 사실은 안 돼요. 예, 그렇게 알고 계시고, 그, 거기에 따르는 이제 여기 캡, 이제 요 구찌라고 그러거든요. 전문가 용어로는 구찌라고 합니다. 이제 구찌를 이렇게, 그리고 구찌도 되도록이면 많이 달라고 하세요. 하나 사면 한 세네 개 달라고 그러면 많이 주시니까 이렇게 구찌도 준비를, 저는 지금 한 여섯 개 준비해 놨거든요. 그리고 헤라. 자, 헤라. 헤라를 보통 큰 헤라라고 해서, 어, 이만한, 어, 헤라를 쓰시는데, 실내용 같은 경우에 전문가용 헤라를 따로 팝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도 이 실리콘 전문 실리콘 점을 가라고 하는 이유가, 거기 가면 요런 헤라도, 요런 헤라도 있습니다. 작은 헤라도. 그리고 지금 여기에 준비물 필요한 거 대표적인 게 실리콘 건, 요것도 오늘 유튜브를 위해서 제가 그냥, 어, 하나 샀어요. 음, 원래 쓰던 거 쓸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제 면장갑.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어, 잘 쏘니까 솔직히 면장갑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요, 요 제품 요거 그냥 뭐 장갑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라이터. 라이터는 또 좀 이따가 어떻게 필요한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갑을 꼈고, 그 다음에 요 구찌를 요 라이터로, 자, 아까 전에 제가 말했던 라이터로 요 필요한 부분에 부위에 이렇게 가열을 해줍니다. 왜 그러냐면 조금 부드러워지게. 그래서 구찌를 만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딱 되면 엄지손가락으로 사-, 가운데 부분 한 번만 살짝 눌러주세요. 여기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쁘게 최대한 만드세요. 그러니까 널쩍하게 만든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이건 낚시 방송처럼, 그쵸? 이렇게 그래서 지금 너무 열을 많이 가했는데 면장갑을 끼시고 꼭 요거 그냥 하시면 손이 엄청 엄청 더러워지기도 하고 뜨거워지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구부리는 겁니다. 새 부리처럼. 예, 그리고 바람으로 식히세요. 왜 식혀야 되냐면 요 상태로 커팅을 할 건데, 요 식히지 않은 상태에서 커팅을 하게 되면 고무가 이 지금 물러져 있기 때문에 그 물러져 있는 대로 어, 잘 오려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딱딱하게 굳어질 때까지 요 상태로 해보자고요. 네. 자, 저 같은 경우는 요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굳을 때까지 놔두겠습니다. 그리고 요 칼로 우선은 저희는 오늘 우드부터 먼저 쏠게요. 하, 여기 이제 우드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색상이. 자, 항상 요것도 요렇게 자르지 말고 안에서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자르시, 자르세요. 네, 이렇게 하면 색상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굳을 때까지 나가, 놔뒀던 이제 구찌를 자를 겁니다. 구찌 자를 때도 자, 보시면 이렇게 일자로 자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대각으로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대각으로. 예, 그래서 네, 지금 요렇게 면이 나오면 됩니다. 요 면이. 그러니까 이렇게 구석졌을 때 요 면이 이렇게 훑고 딱 지나가면서 요걸 쓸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잘 이쁘게 잘 잘렸습니다. 그래서 요 끝면을 이렇게 장갑에다가 한번 긁어주고, 그렇게 해서 요거 씌워주고, 요 각도가 약간 대각 각도가 나야 됩니다. 왜냐면 이렇게 눕혔을 때 쭉 훑고 내려오거든요. 하고 요 카트리지 건 요거를 사서 이렇게 껴줍니다. 껴주고 쭉쭉쭉쭉쭉쭉쭉쭉쭉. 그래서 요 앞부분까지 요만큼 나오는 것까지 체크를 해주시고 앞까지 밀어주세요. 자, 이제 실리콘을 써볼게요. 자, 지금 옷장 같은데 이렇게 보면, 자, 각을 이렇게 구찌 있는 쪽으로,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조금 색상이 안 맞긴 한데, 자, 이렇게 한번 쏘고, 음, 자, 요렇게. 제가 색상을 왜 우드 색상으로 했냐면, 요 시청자분들이 보기에 반투명과 불투명 요런 색상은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레지나님께서 좀 튀는 색상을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최대한 우드 색상과 비드, 비슷한 색상으로 지금 하려고 좀 잘 보이는 색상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아, 실리콘 아직 죽지 않았네요. 아, 잘 쏜다 진짜. 네. 자, 저는 또 양손잡이에요. 그래서 양손잡이라서 좀 이런 거 구애 안 받고 잘 쏩니다. 예, 좀 자기가 자신 없다 싶으면 대충 얇게 쏜 다음에 헤라로, 헤라로 이쁘게 이렇게 하면 돼요. 네. 그리고 여기 바닥도 네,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어, 계속 저희가 요 사면을 다 쏠 거예요. 이렇게 사면을 다 쏘면 어, 우선은 첫 번째로 차체가 흔들릴 때 유격이 생겨, 생기더라도 우선은 어, 소리가 잡음이 안 나겠죠. 어, 우선은 색상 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난 자신 없다 그러면 불투명으로 쏘세요. 아니면 불투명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조금 노래집니다. 자, 지금 보면 아, 실리콘 같은 거 잘 싸져 있어요. 잘 싸져 있는데 지금 보면 워낙에 간격이 좀 안 맞아요. 근데 여기 어, 원래 캠핑카 만드시는 분들은 전문적으로 원래 실리콘 쏘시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 보여지는 면에서는 조금 부족한 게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 우선은 뭐 모양이 나빠서 쏘는 거라기보다 조금 이제 좀 어, 유격이라든가 그런 게 아까 말한 것처럼 없기, 없애기 위해서 제가 이제 실리콘을 직접 도포를 하는 겁니다. 네. 자, 요렇게 봤을 때 지금 여기 앞에 보이세요? 여기 앞에가 왜 그러냐면 지금 제가 시-, 바이오 이 실리콘 자체를 옛날에 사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지금 요렇게 오래된 실리콘을 사용하게 되면 요렇게 울퉁불퉁한 면이 나와요. 이게 이제 점도가 너무 이제 엉켜버린 거죠. 그래서 요것도 헤라로 이렇게 자기가 자신 없다 생각하면 헤라로 긁으세요. 한번 이렇게 긁어도 돼요. 네. 지금 헤라가 너무 작아서 제가 그런데 잘라. 잘라.